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 시즌 신한솔뱅크 KBO 리그 LG트윈스 대 KT위즈의 팀 간 2차전 맞대결입니다. 테이블 세터 1번의 홍창기, 2번의 신민재 선수 배치됩니다. 중심 타선 3번 오스틴 딘, 4번 문보경, 5번의 송찬의 타자고요. 지난 경기 데뷔 이후에 첫 완봉승, 혼자서 경기를 끝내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현재까지 1승 무패의 성적, 그리고 수원에서 원정 6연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선발 투수 임찬규입니다. 테이블 세터 1번의 멜 로하스 주니어, 2번의 지명타자 강백호입니다. 중심 타선 3번 김민혁, 4번 장성우, 5번의 황재균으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선발 투수 에마누엘 데 헤이수스, 앞서 올 시즌 2경기 1승 무패 13이닝 동안 자책점 없는 피칭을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1300 홈런의 주인공이었던 멜 로하스 주니어 낮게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그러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떨어뜨리겠지, 유인구를 던지겠지 했지만 임찬규 선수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낮은 공이었습니다. 강백호는 서서 걸어나가는 볼넷을 얻어냅니다. 투수라면 참 누구나 한 번쯤 꿔볼 만한 그 완봉승을 달성했었고요. 강백호 뛰고 때렸습니다. 땅볼 2루에서 거쳐서 1루 갑니다. 결과 아웃이에요. 더블 플레이.
오지환 선수의 어깨가 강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스에서 가깝게 오는 공 강하게 송구하면 충분히 1루에서 아웃시킬 수 있다. 이 초구 카운트 잡는 구종을 놓치면 안 돼요.
그렇죠. 오지환 6번 타자 초구 당겼습니다. 내야 땅볼 2루수 흘렸습니다. 천성호 1루 1루 오지환이 빠릅니다. 세이프. 타석의 박동원 초구 밀었습니다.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 우익수와 라인 사이 안타. 타구 담장까지 선행자 오지환 3루에서 마저 돌았습니다. 홈을 바라보면서 뛰어서 들어옵니다. 공이 흘렀는데 박동원 움직임은 가져가지 않습니다. 선제 적시타. 점수 1대0 앞서가는 LG 트윈스입니다.
역시 박동원 선수도 초구부터 카운트 잡으러 들어오는 공을 과감하게 돌렸고요.
이렇게 되면 박동원 선수가 헤이수스 상대로 만들어낸 통산 첫 안타. 1사 주자 2루 풀카운트. 문정빈 볼넷을 얻어냅니다.
이 볼넷의 의미는 LG 입장에서 굉장히 큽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박해민 타구 내야에 갇힙니다. 느린 타구인데요. 2루에서 포스아웃입니다. 주자 한 명만 지워졌습니다. 5-2 낮은 공 때렸고 유격수 잡지 못합니다. 볼이 흐르는 사이에 3루자 득점. 이렇게 한 점 더 도망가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2대0. 오마주에 도전을 했습니다만 실패를 했고 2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볼이 떨어지는 사이에 박해민은 3루 주자가 됩니다. 방망이를 내렸는데 1루 주자가 스타트를 끊었네요. 이번에도 안전하게 들어갑니다. 홍창기 2루 주자가 됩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도루. 스코링 포지션 주자 2명. 그리고 신민재 타격. 유격수 전진. 권동진 1루 송구. 3아웃 찰로 3루 2루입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왼쪽에 안타. 선두 타자 출루를 오늘 처음으로 만들고 있는 KT입니다. 당겼습니다. 1, 2간 코스 좋아요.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안타. 두 타자 연속 안타, 무사의 득점권, 그리고 1번 타순으로 갑니다. 초구부터 때립니다. 투수키는 넘겼는데 내야에 갇힙니다. 2루 직접 밟고 1루 송구. 더블 플레이. 임찬규의 뒤를 든든하게 지키는 2루수 신민재의 수비. 조심스러운 접근. 벗어났어요. 강백호 볼넷. 두 타석 연속 볼넷 출루. 오늘 첫 타석은 병살타. 초구부터 때립니다. 땅볼 신민재 끊어서 1루에 아웃입니다. 황재균 5번 타자 밀었습니다. 우측 우익수 앞에 안타. 황재균 다시 스타트 띄웁니다. 네, 갇힌 플라이가 됐습니다. 문보경 3루수 투아웃.
이제 스트라이크를 넣을 것인지 말 것인지 다시 한번 결정을 하고 있어요.
네. Two and two 스윙 삼진.
이럴 때 LG 트윈스 입장에서는 이 중심 타선에서 장타 한 방이 나오면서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어야 되는 상황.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스틴 높은 공 타격 멀리 갑니다. 센터 쪽 넘어갑니다. 4경기 연속 홈런. 시즌 5호포 소강 상태, 그리고 투수전으로 다시 접어들던 이 게임에 균열을 가합니다. 스코어 3대0 LG 트윈스.
자, 말씀드린 대로 LG 트윈스의 야구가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장타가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시기가 무섭게 오스틴이 자신에게 맡겨진 소임을 완벽하게 수행해냈습니다. 마운드 위에서의 임찬규 퍼포먼스고요. 권동진 타자 나와 있습니다. 걷어냈고 멀리 갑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권동진 장타 코스. 2루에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찍고 돌아서 3루를 바라봅니다. 권동진 3루타. 연이틀 장타, 그리고 오늘 멀티히트 게임. 헛스윙 스트라이크아웃.
임찬규 선수가 만들어냈다기보다는 박동원 선수의 영리함이에요.
오늘 볼넷으로만 두 번 출루. 100% 살아나가고 있는 강백호 타자. 돌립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페어볼. 3루자 권동진 여유있게 득점했고 강백호 1타점 2루타. 추격을 시작하는 KT 위즈입니다. 스코어 3대1 2점 차.
자, 큰산 로하스는 넘어섰지만 역시 강백호 선수는 정말 본인의 기술적인 타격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어쨌든 철벽의 마운드를 구축하고 있던 임찬규에게 균열은 냈습니다만 뒤집진 못했어요. 오지환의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오지환이 6회 포문을 엽니다. 2구 로하스가 한참을 기다립니다. 원아웃. 투투에서 문정빈 타격 유격수 키를 넘습니다. 안타. 오지환 안타에 이어서 이제 문정빈까지 안타. 원아웃의 주자 2명째를 만드는 LG입니다. 낮은 공 때렸고 직선타 1루에서 세이프. 자, 풀카운트. 홍창기 때렸고 투수키 넘깁니다. 2루수 막아서 천성호 1루에서 아웃입니다. 1루에서 아웃. 풀카운트 싸움 존 통과.
그러니까 1회부터 5회까지는 커브와 체인지업 투구가 많았다면 패턴을 정확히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느린 커브와 체인지업이 아니라 슬라이더를 계속해서 투구합니다. 95km의 커브, 사실 이 구종이 제구가 된다 그러면 타자는 타이밍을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끌어당긴 타구 3루수 다시 문보경 중심을 잡고 어려운 수비를 또 한 번 해냅니다. 투아웃.
근데 오늘은 너무 다양하고 변화구의 완급 조절이 잘 되다 보니까 거기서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2 높은 공 밀어서 만드는 천성호의 멀티히트 게임. 왼쪽에 안타.
자, 오늘 천성호 선수는 본인에게 오는 실투를 놓치지 않고 두 개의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회심의 1구였는데 통하지 않았었고 바운드 볼입니다. 결국 볼넷이 되면서 주자 2명째, 승계 주자 2명을 구원 투수에게 넘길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오늘 임찬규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선 4경기에서 2홀드 5.40의 평균 자책점을 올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에서 때립니다. 직선타! 이닝 종료.
김진성은 그 포크볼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컨트롤합니다.
예, 실한 무기가 있고 스윙 삼진.
자, 포크볼 이후에 비슷한 높이의 빠른 공이 오다 보니까 권동진 선수 배트 멈출 수 없었고요.
네, 백끝으로 때렸는데 유격수 정면 오지환 1루 송구 투아웃. 앞선 두 경기에 나와서 1승을 거뒀습니다만 평균 자책점이 조금 높게 현재까지는 두 경기에서 측정이 됐었던 백승현 투수입니다. 이번엔 낮게 요구를 하는 박동원입니다. 때렸고 투수를 스칩니다. 그러나 뒤를 받치는 오지환이 있습니다. 3아웃 이닝 종료.
밀어 때립니다. 3루수 캐논 안타. 깊숙한 지역까지 흘러갔습니다. 여유있게 2루타를 만드는 선두타자 오지환입니다. 선행주자를 조금 더 득점 확률 높여주기 위한 작업을 준비하는 박동원. 번트 됐습니다. 투수 우규민 잡아서 걸렸어요. 오지환. 자, 2루 3루에서 런다운입니다. 몰아가고 있고, 자, 박동원이 그 사이에 미끼가 됐는데, 자, 이렇게 살려줍니다.
자, 우기면서 잡았잖아요. 3루 송구를 하지 않고 2루로 송구했는데 몰고 가는 과정에 2루 베이스가 비어 있었어요.
그렇죠.
사실 이럴 때에는 2루에 있던 이 유격수가 좀 더 공을 끌고 3루 쪽으로 가줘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4리. 네. 번트 됐습니다. 다시 한번 투수 우규민. 다른 건 늦었고 1루. 구본혁 선수의 희생 번트가 성공합니다. 시즌 2할 타율 현재 4안타. KT 내야진 전진 수비. 대타 김현수. 초구부터 당깁니다. 오른쪽 안타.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김현수. 초구 공략 2타점 추가 적시타. 쐐기를 원하는 LG 트윈스입니다. 스코어 5대1 넉점차. 최동환 투수가 친정팀을 상대로 등판에 나섭니다.
이닝 히터 역할도 해주고 또 추격수 역할도 굉장히 잘해주거든요.
대주자 최원영의 2루 도전. 결과 세이프. 우투수지만 좌타자를 또 잘 상대하는 최동환. 자, 이번엔 최원영 선수가 걸렸고요. 2루에서 태그 세이프 됩니다. 태그를 절묘하게 피해서 귀루를 했다는 건데,
네.
자, 다음 8회 9회 공격에 좀 나서야 될 텐데요. 자, 결과 아웃으로 바뀝니다. 최동환의 카운트. 변화구 밀어보냅니다. 좌익수 방면 높게 떠올랐고 김민혁 선수가 처리합니다. 3아웃.
꾸준하게 이 6이닝 이상 투구를 원했던 또 임찬규였지만 오늘 경기 역시도 사실상 뭐 굉장히 좀 안정감 있는 제구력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낮은 공 들어올렸던 권동진이고요. 내야에 갇히는 플라이입니다. 유격수 오지환이 또 한 번 처리합니다. 투아웃. 2구째 때렸고 센터 쪽 뛰어보냅니다. 중견수 최원영 잡았습니다. 3아웃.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5대1. 어제 패배를 설욕하면서 다시 승리 모드로 전환하는 LG 트윈스. 양팀 연전을 1승 1패로 마무리합니다.